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삼 학번 차선입니다. 저는 사회복지사로 칠 년간 근무했습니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쑥스럽지만 저는 사회복지사로서 능력을 인정받고 최고의 대우로 스카우트 제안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마음은 최악이었습니다. 알 수 없는 무력감으로 사는 것도 재미가 없고 일의 보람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심한 우울감으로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친구가 매일 안부 전화를 하고 밥을 먹지 않았을까봐 반찬을 해줄 정도였으니까요. 그 당시 힘들었던 것은 어르신들의 마지막 여정을 시설에서 보내는 과정에서 많은 일들이 있고 마지막 죽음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저의 역할은 언제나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죽음이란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르신들, 보호자님들과 기관 사이에서 내가 하는 일들이 내가 추구하는 방향과 다를 때가 있었고 그럴 때마다 이게 맞나? 이건 아니지 않나? 이게 최선인가? 등등의 제 자신을 자책하는 시간들이 쌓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살려고 방법을 찾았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일을 하자. 그러면 복잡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친구에게 몸쓰는 주말 알바를 알아봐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미쳤나? 상담 공부나 해봐. 이렇게 해서 원래 영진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일 학년이 되었습니다. 입학을 하고 보니 강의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특히 심리상담 수련 동아리에서 개인상담 십 회기에 내담자로 참여했습니다. 그때 만난 선배 상담자는 오롯이 내 이야기에 집중해 주셨어요. 그 어떤 평가나 조언이 없었기에 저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나를 온전히 인정받고 이해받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칠 년간 어르신들과 보호자님들께서 너무 감사하다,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는 인사를 들었지만 저는 뭔가 덜한 듯한 부족함과 불편함을 느꼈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들이 알고자 하는 정보 제공에 더 많은 생각을 하고 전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도 저는 그분들의 힘듦에 대하여 위로와 정서적 지지의 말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때도 진심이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머리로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작년부터 제가 방문요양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지만 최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보호자님들에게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고 지금 느끼시는 그 감정은 자연스러운 거라고 진심으로 전합니다. 상담 공부를 하고서는 저도 모르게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마음으로 이야기를 듣고 나면 뿌듯하고 제 마음이 편해지니까요. 그럼 우리 학과에 들어오면 좋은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 상담을 열어서 일 학년은 내담자 경험을, 이 학년은 상담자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 다음에 재학 중에 초등돌봄 상담 프로그램 봉사자로 참여하여 상담 실무를 습득해 주는 것. 또 학과에서 운영하는 국가자격증 단기 과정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 저는 올 시월에 청소년 상담사 삼 급 일 차 필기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할 말이 참 많아요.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은 곧 상담의 과정을 고스란히 경험하는 것이더라고요. 이것 말고도 자랑하고 싶은 것이 참 많아요. 더 듣고 싶으시다고요? 알고 싶으시다고요? 연락주세요. 전화하시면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시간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